어, 자, 이번에 쳐보는 머리는 좀 거리를 늘려서 너무 가깝단 말이에요. 머리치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머리 치려고 이렇게 들어가려면 손목 바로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손목 흘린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들어가면서 그대로 들어가면서 치는 거예요. 들어서 흘리고, 어, A가는 들어가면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리잖아요. 상대 칼 이렇게 돌린단 말이죠. 저도 가끔 그걸 배워 쓰는데 이렇게 치는 거하고 얘는 상대 칼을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칼이 여기 있겠죠? 그걸 돌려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상대 칼 위로 올려가지고 아예 손목 타격 범위 위로 올려서 그대로. 이거는 이 상태에서 이거하고 올려서 치는 거하고 좀 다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멀리 머리 좀 머니까 괜찮네. 머리 머리 좀 스피드 머리 머리 머리. 그 다음에 A가식으로 머리 머리 머리. 제가 하는 지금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 머리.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 이제 머리 머리 들어가면서 머리. 근데요, 이렇게 하니까 칠 때 빗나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올리면 바로 내린다 말이에요. 옆으로 많이 돌리지 말고 올리면 바로 내린다. 올리면 바로 내린다. 오케이. 머리 머리 머리. 야하. 손목 치라고? 치라고. 머리. 머리. 약간 옆머리가 되겠죠?
아예 대줘도 되겠네. 한번 올리고, 한번 올려. 이게 원래 제 기합소리예요.